한의원에서도 지방을 녹이는 주사를 사용할 수 있어요. 그 중에서도 한약 성분으로 만든 리포사 T 약침에 대한 연구 내용을 아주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리포사 약침은 상백피와 후박이라는 한약재에서 추출한 성분을 주사 형태로 만든 약침이에요. 두 약재 모두 예로부터 지방대사 개선, 항염 효과, 순환 촉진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비만 쥐에게 육 주 동안 주 삼 회씩 리포사 T 약침을 주사했습니다. 다른 쥐에게는 약침 대신에 생리식염수를 넣어서 비교했어요. 그 결과 리포사 약침을 맞은 쪽이 지방이 최대 사십사 퍼센트 줄었고 지방세포의 크기도 약 사십 퍼센트 작아졌습니다. 우리 몸은 지방을 만들기와 지방을 태우기가 균형을 이루는데요. 리포사 약침은 이 균형을 태우는 쪽으로 확 기울게 합니다. 첫 번째, 인슐린 신호를 조절해서 지방이 새로 만들어지는 것을 줄이고, 둘째, 에이엠피케이라는 에너지 스위치를 켜서 지방 분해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. 쉽게 말하면 지방 공장은 쉬게 하고 지방 해체 공장은 풀 가동시키는 셈이에요. 쥐의 간, 신장, 비장 조직을 현미경으로 봤을 때 이상이 없었습니다. 동물 실험에서는 독성이나 부작용이 보이지 않았다는 뜻이에요. 수술이나 지방 흡입이 부담스러우신 분, 복부, 옆구리, 이중턱 같은 국소 부위 살이 고민이신 분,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지만 잘 빠지지 않는 분, 이런 분들에게 리포사 약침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.